안녕하세요, 인테리어 골마입니다. 제가 있는 곳은 이번에도 바닷가 옆 부산의 사 대 바닷가 중에서 회로 굉장히 유명한 곳, 바로 광안리입니다. 광안리에 있는 아파트 중에서 삼십사 평형 준공 현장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하이엔드 업체에서 알려주지 않는 인테리어 디테일 다섯 개, 그 중에서 약간 중복되는 부분도 조금 있지만 그래도 복습하는 의미에서 한 번 더 짚어나갈 부분은 짚어나가고 또 새로운 부분, 새로운 부분도 한번 알려드리는 그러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도 총 다섯 가지 디테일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가보시죠.
구독, 좋아요, 한 눌리도 그게 어렵나?
제가 지난번에서는 현관에서 조금 설명을 많이 드렸던 것 같아요. 이번에는 주방입니다. 요번에 엘지에서 시그니처 냉장고가 들어왔기 때문에 요 냉장고, 요 보이시죠? 시그니처. 시그니처 냉장고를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냐, 어떻게 가구를 세팅해야 되냐, 그 디테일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기본적으로 이 시그니처 냉장고는 물이 들어가죠. 정수기 물이 들어가기 때문에 요 뒤에 물이 공급되도록 세팅이 돼야 됩니다. 그거는 뭐 다들 아시는 부분인데, 그거 말고 여기 냉장고 상부에 냉장고 자체를 문을 열고 닫을 때 이 냉장고 자체가 높기 때문에 앞으로 쏟아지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냉장고 상부에서 뒷부분에 고정을 해야 되는 그러한 디테일이 있기 때문에 항상 요 자리에 시그니처 냉장고가 들어가게 되면은 냉장고 상부 한 요 정도 뒤쪽에 꼭 보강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요 밑에 한번 봐보시겠어요? 밑에 냉장고 문짝 높이 좀 높죠? 요거 하고 맞춰가지고 옆에 가구도 맞춰주는 센스. 쭉 보시면 요 냉장고를 기준으로 우측에 키 큰 장, 그리고 나머지 식기세척기부터 해가지고 쭉 다 맞췄어요. 잘 안 보일 수도 있지만 이 하이엔드 업체들은 꼭 맞춰서 간다는 거, 그거 한번 짚고 넘어가고 싶습니다. 첫 번째 디테일 간단하게 한번 알려드렸고요. 두 번째 디테일 또 한번 가볼게요. 두 번째 디테일은 아일랜드 있습니다. 자, 오늘 아일랜드, 아, 이때까지 했던 아일랜드 중에서 제일 역대급으로 금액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왜냐? 제가 상판을 세라믹으로 했거든요. 그리고 이 서랍 문짝도 세라믹으로 했거든요. 상판하고 옆판 세라믹으로 하는 거는 굉장히 많이 보셨죠? 이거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바로 여기에 졸리컷. 요 졸리컷이 있어야 세라믹이 넘어갈 때 아주 이쁘게 넘어간다는 거. 요거는 대부분 다 알고 계세요. 근데 하이엔드 업체들이 요즘에 이 서랍에 세라믹을 붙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서랍에 세라믹을 붙이기 위해서 어떠한 준비가 있어야 되냐, 그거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기본적으로 우리 상판하고 옆판에 쓰는 세라믹은 십이 티입니다. 그래서 두껍죠? 두꺼운 만큼 무게도 상당합니다. 그런데 이 십이 밀리미터를 서랍 문짝에 붙이면 어떻게 했습니까? 굉장히 무겁겠죠? 그래서 이 상판 서랍은 육 밀리미터짜리를 붙여놨습니다. 육 밀리미터짜리를 붙이면서 금액도 조금 다운시킬 수 있는데, 그것보다 여기에서 준비되어야 될 거. 자, 이 서랍 재질에 있습니다. 블럼의 레그라, 레그라 시리즈에 서랍이 들어가 있는데 왜 굳이 레그라를 썼냐? 블럼의 서랍의 종류를 쭉쭉쭉 보시면 한 네 가지 있잖아요. 그 중에서 무게를 제일 많이 견디는 제품으로 세팅했습니다. 그게 바로 레그라죠. 레그라 박스. 기본적인 일반 서랍 문짝에 이 세라믹까지 붙었기 때문에 이 자체 중량 자체가 올라가 버렸습니다. 요거를 스무스하게 쓸 수 있도록 받쳐주는 하드웨어가 바로 레그라 박스. 그래서 레그라 박스 정도는 써주셔야 세라믹 아일랜드의 서랍이 처지지 않고 튼튼하게 견딜 수 있다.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여기 목찬넬 보이십니까? 목찬넬도 그리고 목찬넬 여기 아랫부분도 세라믹으로 이렇게 니은자로 감아놨습니다. 그렇게 해야 내가 문을 닫았을 때 저 뒤에서 보더라도 세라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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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라믹으로 다 보이겠죠? 이렇게까지 해서 제가 두 번째 디테일까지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제 다음 디테일 알려드리러 한번 가볼까요? 가보시죠. 세 번째, 제가 지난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렸던 건데 타일하고 타일이 꺾여 들어가는 아웃 코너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실리콘이나 테낙스 같은 레진 제품을 넣어서 튼튼하게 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여기 타일과 타일과 타일이 만나는 요곳에 지금 쭉 보시면 색깔을 가장 비슷하게 맞춰서 테낙스 제품으로 채워놨습니다. 어떻습니까? 뒤에서 보니까 거의 뭐 한 덩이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일체감 있게. 지금 요러한 매지선이 보이지 않고 한 방으로 이렇게 넘어갔죠. 그리고 중간에 이 선은 쭉 살려서 제가 띄워서 시공을 했습니다. 요렇게. 요게 디테일입니다. 요거 연결하면 뭔가 조금 어색할 거예요. 뒤에서 전체적인 이 라인을 봤을 때 연결돼 있고 안 돼 있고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이게 연결되면 조금 거슬릴 겁니다.
여기서 아웃 코너 부분에 두 가지의 마감 재료를 썼는데, 여기 타일하고 타일하고 만나는 데는 테낙스를 썼고요. 타일하고 필름하고 만나는 데는 실리콘을 넣었습니다. 여기를 왜 테낙스를 넣지 않고 실리콘을 넣었냐 궁금하시죠? 제가 여기 만약에 테낙스를 넣게 되면 이 테낙스를 넣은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사포질을 해야 됩니다. 막 이렇게 사포질을 해야 되는데, 사포질을 하면 이 필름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아니죠. 다 벗겨지겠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여기는 테낙스보다는 실리콘으로 여기를 쫀쫀하게 잡아주고 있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테낙스 넣, 넣었다가는 필름 다 망칩니다. 그 점 한번 참고하시고, 이렇게 해서 세 번째 디테일까지 알려드렸습니다. 네 번째 디테일은 안방에 있습니다. 안방 한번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안방에 이번에 신경을 좀 많이 썼거든요. 요번에 침대 공간을 만들고 좌측에 컴퓨터를 쓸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는데, 제가 말씀드릴 부분은 이 부분이 아니고 바로 제작 침대입니다. 제작 침대를 만드실 때 여러분들은 어떤 치수로 만드세요? 자, 한번 제가 조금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해서 빼면 침대 매트리스가 있잖아요. 그리고 매트리스가 담기는 곳, 그리고 매트리스를 감싸는 곳이 있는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매트리스를 담는 이 침대가 여유 치수가 얼마나 있어야 되는지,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매트리스 치수가 뭐 싱글, 슈퍼 싱글, 퀸, 킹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 치수가 있죠. 그리고 제품마다 스프링 재질, 그리고 라텍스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거기다가 하드한 매트리스, 소프트한 매트리스부터 해가지고 굉장히 요즘에 다양하게 매트리스가 나옵니다. 그러면 이 매트리스를 담는 이 여유 치수는 얼마나 돼야 되나? 이 틀의 사이즈는 얼마를 계산할까요? 이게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디테일입니다. 매트리스를 넣고 커버를 씌우잖아요. 이 커버가 얇은 것도 있고 두꺼운 것도 있는데, 다양하게 쓴다는 가정하에 저는 매트리스 크기보다 앞, 좌, 우 십 밀리미터씩 여유를 둬줍니다. 왜냐하면 고급형으로 가면 갈수록 크기가 커집니다. 그리고 무게도 상당하죠. 그러한 상황에서 이 매트리스와 이 침대 프레임의 간격에 여유 치수가 없으면 매트리스 <laughs> 커버를 씌우는데 정말 부산 사투리로 시급합니다. 장난 아닙니다. 이걸 한번 빼기도 힘들 뿐만 아니라 얘 자체 무게 때문에 들어가면서 퍼져버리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이 틀에 꽉 끼게 되면 정말 꺼내기 힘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매트리스보다 좌측, 우측, 그리고 앞쪽에 일 센티미터의 여유는 있어야 된다. 그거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다시 이쁘게 정리정돈.
오늘의 마지막 디테일. 요즘 화장실에서 세면대 바깥으로 많이 빼지 않습니까? 이번에 저희는 세면대도 세라믹으로 만들었는데 여기에도 제가 항상 추구하는 디테일이 있습니다. 이렇게 세면대만 있으면 별로 신경 안 써도 되는데 밑에 가구가 있을 때 굉장히 신경이 씁니다. 왜냐, 내가 여기서 세수도 하고 양치도 하고 뭐 일반 세면대에서 하는 거 다 할 거잖아요. 그런데 내가 세수를 한번 하고 나면은 주변에 물이 막 튀길 겁니다. 이 튀어진 물이 여기 위에 있다가 물이 쌓이면 이렇게 타고 내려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요 타고 내려간 물이 여기서 똑 떨어지는가 여기 안으로 들어가서 떨어지게 되는데, 굉장히 제가 신경 많이 쓰는 부분이 가구로 물이 타지 않도록 신경 쓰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옆에서 제가 촬영을 하고 있는데 이 세라믹 면보다 항상 가구가 들어가 있습니다. 보이시죠? 거의 십 밀리미터 이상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물이 똑 떨어지더라도 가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항상 떨어지더라도 여기 앞쪽으로 떨어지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가구가 없는 부분의 디테일은 어떻게 해야 되나? 물이라는 게 위에서 밑으로 떨어지죠. 그리고 옆으로도 한 번씩 차고 들어갑니다. 그런데 위로 올라가지를 못해요. 그래서 항상 이쪽에 단차를 둡니다. 여기서 물이 타고 쪼로로록 들어가더라도 여기 안에서 세라믹 뒤로 가서 안쪽으로 더 이상 들어가지 못하고 여기서 떨어지도록. 이게 안으로 들어가 버리면 이 안에 가서 벽까지 다 타고 들어가는 수도 있거든요. 물을 많이 흘리면 뭐 세수해가지고 그렇게까지 하겠냐마는 기본적인 디테일은 이렇게 돼야 된다. 그걸 알려드리고 싶어서 알려드린 겁니다. 보통 물끊기라 그러죠. 물끊기가 만들어져야 됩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제가 다섯 가지 디테일을 알려드렸고요. 여기서 조금 더 궁금하신 부분이나 다른 디테일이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한번 달아주세요. 요즘에 인테리어 디테일들도 유튜브 상에서 많이 풀리고 인스타 상에서도 굉장히 많은 사진들이 오픈되다 보니까 따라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세요. 인테리어 디자인은 편집의 연속이다 라는 말이 있을 정도거든요. 이쁜 거 다들 하고 싶잖아요. 그리고 뭐 디자인들 다 오픈되어 있는데 따라 하시면 정말 이쁜 인테리어가 나옵니다. 하지만 제가 이 디테일을 알려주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따라 하려면 제대로 따라 해야죠. 요 디테일을 알아야 정확하게 따라할 수 있는 겁니다. 조금만 디테일을 더 살려서 조금 더 완벽한 마감을 추구하자라는 의미에서 제가 이렇게 디테일 한번 더 풀어드렸고요. 다음 현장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지금 이벤트 중에 있습니다. 그거 한번 꼭 참여해 주셔서 저희가 조금이라도 보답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정말 마무리하겠습니다. 바이바이.